한밤중 어, 시원하게 상의를 탈의한 남성, 중국인으로 딱 티가 나죠. 합심해서 승용차를 손으로 운, 밀고 갑니다. 한 사람은 운전대를, 그리고 두 사람은 뒤에서 밀고 있습니다. 자동차 고장일까? 기름이 바닥났을까? 날도 더운데 왜 차를 안 타고 끌고 가고 있을까? 궁금합니다. 이유는요, 음주를 했기 때문이랍니다. <laughs> 음주운전을 했으면 대리를 불러야지. 차를 두고 가든가. 저걸 밀고 가요? 이야, 남성 세 명이 승용차를 직접 손으로 밀면서 이동하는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오백 미터 거리 삼십 분간 저렇게 끌고 갔다고 합니다. 어, 이들 중 두 명은 술을 마셨지만 차를 밀고 갔다. 준법 정신이 투철하다라는 자화자찬의 목소리도 나왔다고 합니다.
우리가 그냥 객관적으로 보면 어 저건 차를 <laughs> 시동을 안 걸었다 하더라도 운행하는 건 맞거든요.
어. 운행은 아직 가잖아요, 지금.
네, 운행한 건 맞아요.
네. 우회전도 해요, 좀 이따가.
어, 그런데 저게 과연 술 취해서 운전 못하는 게 못하게 하는 법의 취지에 맞느냐.
예. 네.
또 그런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저 기사를 보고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.
시동은 걸었지만 어, 이게 그 운전이라고 볼 만한 그런 행위까지는 저는 이르렀진 않았다고 보고, 다만 어, 지금 이 도, 뭐 도로 점거, 뭐 불법 도로 점거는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
저런 행위가 다른 차의 운행을 방해하잖아요.
음.